산업계 소식 이모저모 조금 더 짚어보겠습니다. 현대차와 케이티가 지분을 맞교환합니다. 업종이 다른 회사지만 모빌리티에서 접점을 찾았다고 하고요. 또 태풍으로 공장 가동이 전면 중단된 포항제철소는 이르면 십 일쯤 재가동을 추진합니다. 김성훈 기자.
네, 김성훈입니다.
네, 먼저 현대차와 케이티 지분 맞교환 소식부터 짚어주시죠.
네, 현대차그룹과 케이티가 어제 각각 이사회를 열고 모두 일조 오천억 원 규모의 지분 교환을 결정했습니다. 케이티의 자사주 약 칠천오백억 원어치와 이에 상응하는 규모의 현대차와 모비스 주식을 오늘 장외 매매를 통해 맞바꿀 예정입니다. 모빌리티 관련 협력을 강화하기 위한 행보인데요. 두 회사는 자율주행 차량에 최적화된 식스지 통신 규격을 공동 개발해서 차세대 초격차 기술을 선점하겠다는 구상입니다. 또 인공위성을 기반으로 하는 미래 항공 모빌리티 통신 인프라도 함께 마련하기로 했고요. 케이티가 보유한 전국의 유휴 공간을 활용해 전기차 충전소도 늘릴 계획입니다.
네, 그리고 포항제철은 조금씩 이 태풍 피해 복구가 이루어지고 있나 봅니다.
네, 지난 육 일 태풍 침수 피해 이후 포항제철소의 고로 세 기의 가동이 모두 멈췄는데요. 전면 가동 중단은 천구백칠십삼 년 생산을 시작한 이후 사십구 년 만에 처음입니다. 지난해 매출 약 십팔조 원을 기준으로 하루 오백억 원씩 손실을 볼 것으로 추산되고 있는데요. 포스코는 멈춘 고로 세 기를 오는 십 일쯤부터 순차적으로 다시 가동시킨다는 방침입니다. 포스코는 오늘 오전 중 선강 변전소 정상화를 시작으로 십 일까지 전력 복구 완료가 목표라고 밝혔습니다. 포항제철소 임직원은 물론이고 광양제철소 인력도 투입해 추석 연휴 기간 환경 정비를 마친다는 계획입니다. SBSBiz 김성훈입니다.